자, 보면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k 라고 불리는 이 삼 차 방정식이 있는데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지. 알파, 베타, 감마. 내가 지금 이 방정식의 세근이야. 근데 알파와 베타 중 실수는 하나뿐이고 그런 다음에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이 베타를 만족시킨다. 강력한 조건이 있어요. 알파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 베타. 알파와 베타에 대한 관계식이 주어져 있어요. K는 영이 아닌 실수래요. 좋아. K는 일단 영이 아니다. 그랬을 때 베타 제곱 더하기 감마의 제곱의 값을 한번 구해주세요 라는 게 문제야. 자, 그럼 일단 말이야. 얘들아 봐봐. K가 실수래. 영이 아닌 실수. 그러면 얘들아, 이 삼 차 방정식의 모든 계수들은 뭐가 돼? 실수야. 삼 창의 계수, 이 창의 계수, 일 차항, 상수항 모두 다 실수야. 그럼 모든 계수들이 실수기 때문에 뭐를 만족한다고? 켤레근 정리를 만족해. 뭐를 만족한다고? 켤레근 정리를 만족해. 괜찮아? 자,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들어갈 거냐? 알파와 베타 중 실수는 하나뿐이래. 괜찮아? 우리 두 개 중 실수는 하나뿐이야. 괜찮아? 그럼 경우는 이럴 수 있잖아? 나예요. 알파가 실수면 베타는 무슨 수여야 돼? 허수여야 해. 여기까지 괜찮아? 나예요. 두 번째, 알파가 허수면 베타는 무슨 수여야 해? 실수여야 해. 그러면서 뭐를 만족시켜야 되냐면 켤레근 정리를 만족시켜야 해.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케이스는 이렇게 몇 개? 두 개로 나눠볼 수 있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일단 요 식을요, 여러분들 홀롤롤로 인수분해를 진행 한번 해보시면 삼 차 이상의 식 고차식이니까 여러분들이 인수분해를 진행해 보시면 뭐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를 할 수도 있고요. 공통인수를 보셔도 돼요. 여기다가 x 대신 뭐를 대입하면 일을 대입하면 내가 이 식의 이름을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지금 에프 일의 값이 영이기 때문에 x 대신 일을 대입하면 영이다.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질 것이다. 이해해? 그러면서 인수분해를 진행해도 좋고 개인 취향 공통인수를 보고 인수분해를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 식은. 나예요. 앞에 있는 두 개.
이 두 항의 공통인수 x제곱을 밖으로 빼면 x 마이너스 일. 괜찮습니까? 그리고 나서 뒤에 있는 항이요. 마이너스 k를 밖으로 빼면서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면 괜찮습니까? 공통인수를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완성줘도 상관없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뭐 하여튼 인수분해를 여러분들이 완성줘 주시면 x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k 는빵꼴 요렇게 여러분들 뭐가 됐다? 인수분해가 됐다라는 거겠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예, 좋아요. 자, 그럼 이 식을 다시 써볼게. 저 삼 차식의 이름을 에프엑스라고 했고 엑스 투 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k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는데요. 괜찮습니까? 이 방정식의 세근을 뭐라고 하자? 우리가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자. 근데 이 방정식은요, 여기요, x는 일이라고 불리는 뭐를 가져요? 실근을 가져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이해할 수 있겠어? 그럼 알파, 베타, 감마는 세 근인데 이 중 하나가 실수라고 했어? 그럼 다른 하나는 허수가 될 거고, 예. 그러면 나머지 감마도 뭐가 될 거야? 허수가 되겠죠. 예. 당연하죠. 켤레근 정리요. 괜찮습니까? 한 근이 i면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i, 맞아? 그러니까 이때 얘가 허수가 되는 거고 이때 허수가 되는 거지. 감마는 무조건 뭐인 거야? 허수인 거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 근데 이 삼 차 방정식은 x는 이라는 실근을 갖는다고 이해해? 그럼 자, 이젠 첫 번째 케이스 갑니다. 이 일 번 경우요. 알파가 실수일 때요. 그 실수의 값은 뭐일 수밖에 없어요? 이 에프엑스라는 방정식은 일을 근으로 무조건 가져요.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이 실수는 무조건 일일 수밖에 없어요. 이 실수는 무조건 일일 수밖에 없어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알파가 뭐였을 때? 일이었을 때 이야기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네, 좋아요. 일 번 경우도 한번 보자는 거야. 자, 그럼 여기 봐봐. 알파가 일이었을 경우에는 알파 대신 일을 대입하세요. 요 조건에다가요. 이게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이 베타입니다. 그럼 나예요. 알파 대신 여기 일을 대입하게 되면 베타의 값은 뭐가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요. 괜찮아? 알파의 값이 일이라고 한다면 베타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아? 근데 베타는 무슨 수여야 되는 건데? 일 번 경우 허수여야 되는데. 괜찮아? 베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말이 안 돼요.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일어날 수가 없다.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럼 이젠 두 번째 경우요. 이 경우겠네요. 괜찮아? 베타가 뭐였을 때? 일이었을 때요. 괜찮습니까? 이 번 경우 베타가 일이었을 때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자, 그럼 베타 대신 일을 여기다 대입합니다. 괜찮아? 그렇다면 알파의 제곱은 베타 대신 일을 대입하면 알파의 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겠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요? 괜찮아요, 여러분? 그러면 나예요. 알파의 값은요, 홀롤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가 될 텐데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이해돼요? 그러면 이런 이야기예요. 알파가 루트 이 아이였다면 괜찮습니까? 켤레근 정리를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이해? 감마라고 불리는 것은 이해? 감마는 너의 켤레 복소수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일 수밖에 없고요. 괜찮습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였다면 괜찮습니까? 그때 감마는 뭐가 된다고? 루트 이 아이가 된다는 소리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괜찮아요, 여러분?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이 두 경우가 되는데 알파 감마가 그냥 뭐만 바뀔 뿐이에요. 내가 알파였을 때 내가 감마, 내가 알파면 내가 감마가 된다 이런 뜻이죠. 이해? 나한테 구하라는 거는요, 베타 제곱 더하기 감마의 제곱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였으니 괜찮습니까? 나예요. 답이 뭐라고? 베타의 제곱 더하기 감마의 제곱을 구해달라고 하였으니 예. 베타는 일인 경우요. 괜찮습니까? 이 경우 일 번 경우는 안 됐고 이 번 경우만 가능했고요. 베타의 값은 일, 일의 제곱은 일이요. 괜찮습니까? 더하기 감마의 제곱은요, 감마가 얘든 얘든 간에 괜찮습니까? 우리를 제곱하게 되면 나의 값은 뭐일 수밖에 없다? 마이너스 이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예, 좋아요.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계산 마무리 주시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